자, 지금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 어떤 한 회사원이 있는데 이 친구가 자기 회사에 이제 불만을 가지고 있어서 그걸 이제 친구한테 이야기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제 친구한테 이야기하는 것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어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愤怒라는 단어가 나와요. 愤怒. 자, 이 愤怒 같은 경우는 이제 요거를 한자 그대로 읽으면 이제 분노인데 이 분노라는 단어는 이제 형용사겠죠. 그 어떤 상태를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그래서 요 愤怒라는 단어는 형용사로 사용을 해서 분노하다, 화나는 거죠. 화를 내는 겁니다. 이제 뭐 이거 같은 경우 뭐 적절한 예는 아니지만 우리 게임 중에 이름 까먹었다. 그 왜 다오 그 레이싱 게임이 있어요. 아무튼 우리나라에. 그 이제 중국에도 그 게임이 있는데 그 왜 채팅창에다가 그 어떤 상태 같은 거를 치면 이제 그 캐릭터가 그거를 이제 따라하게 되죠. 그래서 愤怒를 치면 그 캐릭터가 이렇게 분노하는 듯한 화를 내는 듯한 그런 표정을 짓기도 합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愤怒 하면 요건 이제 분노하다라는 뜻으로 사용을 하는 단어예요. 자, 그 다음 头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头이라는 거는 요거는 이제 약간 속어로 치면은 이제 요걸 있는 그대로 직역을 만약에 한다고 한다면 이제 이쪽 경남권, 부산 경남권에서 이제 대가리라는 표현을 사용을 하죠. 대가리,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떤 이제 보스, 그리고 이제 뭐 수장 그런 의미의 단어예요. 요게 이제 좀 더 나아가면 이제 뭐 어떤 단체나 어디 아니면 이제 뭐 회사 같은 경우는 뭐 사장까지도 표현을 하는 단어가 될 수 있겠죠. 물론 중국에서도 이 头이라는 단어가 정식 명칭은 아니에요. 그냥 자기들끼리 뭐 직원들끼리 뭐 흔히 뭐 쓴다든지 뭐 실제로 대놓고 그 사장한테 头이라고 하진 않습니다. 약간 지금 이 친구가 화가 난 상태라는 걸 이해를 하고 이 문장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头. 그래서 이 头이라는 단어는 보스, 수장, 사장이라는 뜻이라는 거. 그 다음 改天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자, 改天,天 하면 여기서 이제 하늘이 아니라 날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뭐 明天,今天,后天 할 때 그 天, 날짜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 改라는 거는 요건 이제 바꾸다, 뭐 개조하다 할 때 그 개자죠.
그래서 改天이라는 거는 날을 바꾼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날을 바꾼다는 뜻으로 쓰지는 않고 그렇게 해서 이제 좀 더 넓은 의미로 다른 날 혹은 여기 이제 또 뭐 그 후를 이야기를 하겠죠. 나중에 라는 뜻으로 사용을 하는 단어예요. 改天 다른 날, 나중에. 그러니까 불특정한 이제 어떤 뒷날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지만 그 시일이 그렇게 멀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의미를 좀 내포하고 있어요. 그 다음 拍라는 동사가 나오는데 요 拍 같은 경우는 앞에서도 나왔었죠. 사진을 찍다 할 때 拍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자, 여기서는 이제 사진을 찍는 그 동작이 아니라 치다라는 동작이에요. 치다. 근데 그게 뭐 어떻게 치는 거냐? 손바닥으로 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손을 쫙 핀 상태로 뭐 박수를 치든 책상을 치든, 여기서 이제 책상을 치는 걸로 나왔는데 그 치다라는 의미로 사용을 했습니다. 뭐 단어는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뭐 오늘 같은 경우는 改天이라는 단어, 이건 이제 부사니까 잘 봐두시고, 그 다음 뭐 头 같은 경우도 요거는 이제 뭐 일상생활에서 꽤 많이 사용을 해요. 그 다음 뭐 愤怒, 요거는 이제 뭐 분노하다라는 뜻은 유일무이하게 이 愤怒라는 단어를 쓰니까 그 이에 이제 뭐 화를 내다 뭐 그런 의미가 있지만 분노라는 이 글자 자체를 이 한자 그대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愤怒 요것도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단어는 뭐 요렇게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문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他愤怒地对朋友说. 자, 그는 그가 愤怒的 이제 분노하면서 화를 내면서 对朋友说 친구에게 말하기를 이라는 뜻이 되겠죠. 그가 화를 내며 친구에게 말했다. 자, 요 같은 경우는 이제 对가 들어가면 이제 보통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 이 对什么什么说 하면 뭐뭐에 대해서 이야기하다라는 의미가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对가 뭐뭐에 대해서가 아니라 이제 뭐 마주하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친구를 이제 마주 보고 이야기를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냥 친구에게 이야기한다라는 뜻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친구에게 말했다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는 거예요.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我们头一点也不把我放在眼里. 자, 여기서 이제 뒤에 어를 뺐죠. 보통 一点이라고 하는데 쓸 때는 이렇게 쓰더라도 뭐 읽을 때는 어를 붙여서 읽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뒤에 어를 넣어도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뭐 我们头一点也不把我放在眼里 뭐 이렇게 읽어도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오늘 중요한 표현이 하나 나오는데 뭐 그 중요하다고 보기보다는 이제 좀 직설적인 표현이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我们头 우리 사장은 一点也 조금도 不把我 나를 인데 把我把自己죠. 把我 나를, 근데 앞에 不가 붙었죠. 그래서 나를 뭐뭐 하지 않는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조금도 나를 放在眼里. 자, 放 어디 어디에 놓다, 어디 어디에 두다라는 뜻이에요. 在 그 장소를 이야기를 하겠죠. 어디에? 眼里 눈 안에. 그래서 요거는 우리나라에서도 이 표현을 쓰죠. 누군가가 마음에 들거나 누군가를 이제 눈여겨볼 때 그 사람을 뭐 안중에 두다라는 의미로 사용을 하는 표현이 있죠. 우리나라에도. 그게 이제 그대로 요렇게 중국어에서도 직설적으로 이제 직접적인 단어들을 사용을 한 거죠. 그래서 조금도 나를 안중에 두지 不 않는다 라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放在眼里 하면 안중에 두다, 에 두다라는 우리나라 말에 대응하는 표현이 되는 거죠. 요런 표현들은 뭐 단어라고 하기 좀 그렇기 때문에 요런 표현들은 나올 때마다 하나씩 기억을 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사장은 조금도 나를 안중에 두지 않아 라는 뜻이 되는 거죠.
안중에 두지 않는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또 이야기를 하는 게 改天我要对他拍桌子然后辞职不干. 자, 改天 요건 이제 언젠가, 다른 날, 뭐 나중에 라는 뜻으로 사용을 하는데 여기서 이제 문장 해석상 이제 언젠가라고 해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언젠가 내가 이 사장을 그냥 언젠가 要 뭐뭐 할 것이다 라는 거죠. 뭘 할 거냐? 对他拍桌子 그를 향해서 그에게 이제 拍桌子 책상을 팍 치면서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언젠가 내가 그, 여기선 그라고 해석하는 것보다는 이제 사장이라고 해석하는 게 좀 더 이해하기가 쉽겠네요. 사장 책상을 치고 然后 그러고 난 뒤에 辞职不干 辞职 하면 요건 이제 사직하다라는 뜻이에요. 한마디로 이제 일을 그만둔다라는 얘기죠. 사직하다. 자, 그래서 그러고 난 후에 辞职不干 일을 그만두고 때려치겠다 그런 얘기예요. 한마디로. 不干은 같은 의미죠. 내포하고 있는 거예요. 不干 하지 않는다. 干이 하다라는 동사니까. 그래서 일 때려 칠 거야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내용이에요. 언젠가 내가 사장 책상을 팍 치고 이 일 때려치고 말 거다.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뭐 나온 문장들을 보시면 좀 뭐랄까 이게 약간 말하는 사람이 이 주인공이 약간 분노에 찬 듯한 그런 표현들이고, 그리고 문장 자체에서는 뭐 그렇게 어려운 문장들은 아니에요. 다들 이제 단어만 뭐 중국어는 항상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상형 문자이기 때문에 글자를 보면 그 뜻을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그 단어들만 잘 조합을 하면 돼요.
오늘 나온 표현 중에서 이제 좀 중요하다 싶은 단어는 이제 요 放在眼里, 안중에 두다. 요런 표현. 요거는 한번 뭐 외워둬도 굉장히 좋은 표현인 것 같습니다. 회화에서 많이 쓰겠죠. 头 같은 경우도 뭐 그렇긴 한데 이거는 뭐 워낙 의미 자체가 이제 직설적인 표현이기 때문에 대놓고 쓰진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사장 욕할 때나 쓰겠죠, 직원들이. 자, 이렇게 오늘 나온 내용 한번 쭉 봤습니다. 자, 그러면 문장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그가 화를 내며 친구에게 말했다. 우리 사장은 조금도 나를 안중에 두지 않는다. 까지. 他愤怒地对朋友说：“我们头儿一点儿也不把我放在眼里。”他愤怒地对朋友说：“我们头儿一点儿也不把我放在眼里。” 다음, 언젠가 내가 사장 책상을 치고 일 때려칠 거야 라고 하는 거죠. 일 때려칠 거야. 뭐 일 그만 둘 거야. 때려친다는 표현 좀 강한가요? 改天我要对他拍桌子，然后辞职不干。改天我要对他拍桌子，然后辞职不干。 네, 오늘 중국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